오늘 아침은 배가 너무 고프니까 그거 요거 먼저. 너무 맛있어. 투하. 투하. 어렸을 때는 구운 토마토랑 구운 파인애플 이런 거 진짜 극혐했는데 나이가 드니까 왜 맛있지? 완성! 요거는 남자친구가 준 건데 유통기한이 지나버렸네. 이번 영상은 웰니스 플랫폼 키씨에서 진행하는 기획전 하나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키씨라는 게 건강한 일상을 제공하는 그런 브랜드들을 매주 하나씩 특별한 혜택을 드리면서 소개하는 플랫폼이거든요. 이번에 키씨에서 진행하는 기획전이 하빈져 제품, 그 기획전에 제가 협업 요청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소개하게 되었답니다. 박수! 하빈져 제품 중에 저는 세 가지를 사용해보고 알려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요 하빈져 멀티스트랩 프로 리프팅 그립을 챙겨가지고 운동을 해볼까 합니다. 그 영구쌤한테 오늘 데드리프트를 배우기로 해가지고, 제가 또 데드를 제일 좋아하잖아요. 워낙 공부를 많이 하시는 분이셔가지고 어떤 방식으로 가르치시는지도 궁금하고 또 제가 모르는 그런 꿀팁들 배워보려고 그래서 제가 알려달라고 했어요. 개꿀. 다들 늘 봐왔다시피 제가 원래 쓰던 땡땡땡 그립 있잖아요. 그거밖에 안 써봐가지고 설마 아직도 이 스트랩 왼쪽 오른쪽 헷갈리는 사람 없겠지? 제 회원님들은 맨날 헷갈려 하던데. 허리가 잘록한 부분에 엄지손가락이 이렇게 오면 돼요. 이게 왜 헷갈려? 그리고 여기 떡하니 left라고 적혀있거든요. 딱 잡고 고리에 걸어가지고 이렇게 붙이면 끝! 이렇게. 여기 손목 부분이 이렇게 네오프렌 소재네. 고중량 칠 때 압박감이 덜 하다고 해야 되나? 꽉 당겨지니까. 뭔 말인지 알죠? 맞아. 그리고 이 끝에 볼록하게 헤드브릭 쿠션이라는 게 들어가 있는 걸 사셔야 돼요. 무조건. 그래야지 이렇게 데드리프트 할 때 바벨이 안 풀려. 기대되는걸? 30분 정도 시간이 남아가지고 점심은 뭘 먹지? 하면 안 돼요, 알죠?
왼발로 혹시 <laughs> 죄송합니다.
봐야 돼요. 아니.
지금 보면 일단은 엄지를 잘 못 누르시거든요. 이렇게 해서 호흡이 넣으면 안 들어가거든요.
네.
먹고 고관절 잡히고 그 뒤로 당기려고 하지 말고 그 상태에서 턱만 살짝 당겨주다가 뒤통수만 밀어주고 이렇게 가거든요.
응.
저도 옛날에 원래 다리 밀어주려고 했는데 판상근이라고 하는 목 근육들을 쫙 잡아 당겨서 그냥 올라오는 거예요. 무릎 살짝 피시고 잡히시죠? 좀 힘 들어와요? 살짝 쭉 당겨봐요. 그리고 제 상태 요거만 해요. 이 좌표 설정이라고 하는데 그냥 머리가 여기까지 올라오고 뒤 지우고 그냥 아무 생각하지 말고 호흡 잘 잠가놓고 머리만 그냥 여기가 그 위치로 그냥 그대로 그대로 그렇지.
자세 안 나오는 치는 회원님들한테 어떻게 해요?
장력. 우리가 근육뿐만 아니라 결합 조직도 있거든요. 인대나 뭐 힘주는 그러면 땡땡한 느낌이 딱 와야 되는데 그 느낌 잡을 수 있게 먼저 만들어드리고, 제가 골반 먼저 잡아야 되는데 골반은 못 잡아서 그냥 원래 스타일대로 그냥 가만히 있어봐요. 밟아요. 엄지 떠 있죠.
네. 근데 이게 약간 습관인 게 많이 무너져 있거든요.
그쵸, 그쵸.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자꾸 이렇게 하려는 습관이에요.
발이 원인일 수도 있고 결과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발을 건드려서 골반이 괜찮아지시는 분들이, 혹은 골반을 잡았는데 발이 괜찮아지는. 올바르게 가면은 두 느낌이 돌잖아요. 앞쪽에 보면은 그렇지 요렇게 뒤에 잡으세요. 뒤에 잡고 살짝 더 호흡 들이마시는
오른쪽 엉덩이랑 오른쪽 안쪽 엄청 잘 올라가있어요.
잘 안 들어.
발바닥 신경 안 쓰고 미니까 더 엉덩이 되게 힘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걸 또 중심하요.
네. 근데 왜 저는 이 발가락이 안 열리죠? 왜지?
그 이유가 뭐냐면 앞꿈치로 힘을 많이 안 썼다는 거죠.
네.
중심 자체가 뒤로 쏠려 있다는 얘기예요. 좀 가볍던데 이거?
무겁게 해야 돼요?
아니요, 적당하면 돼요. 아마 근데 힘이 좋으셔가지고. 오, 좀 많이 좋아졌는데요. 오. 이 내에서 이제 출력값이 나오는 겁니다. 천천히, 천천히 미세요. 더 천천히 밀고, 더 천천히.
우와. 호흡을 빼는 속도랑 내가 밀어버리는 속도가 안 맞아요.
움직임이 안 맞잖아요. 맞아. 빠른 운동을 패턴들을 계속 습득을 해오셔가지고 랜드마인 엄청 잘하실 거예요. 하나, 그렇지. 확실히 이런 패턴의 운동을 잘하신다. 아, 네. 그대로 내려요. 좋아요. 하나, 호흡만 합시다. 넷, 그렇지. 내려봐. 바로.
오! 오!
그렇지. 잘하셔요. 들어가세요.
오, 시원해.
중심 어깨가 굉장히
오, 시원하다.
얇은 보디빌더들 보면은 막 이게 요리 저
맞아.
아까 배운 대로 데드를 좀만 더 연습해보고 자석처럼 딱 붙어. 근데 밋밋한 게 아니라 약간 보이질 않네. 유명한 그런 보디빌더 선수들이 다 쓰는 데는 이유가 있겠지. 끝. 마침 그립이 필요하다거나 이제 막 헬스 시작하는 분들은 뭐 패키지 같은 거 있으니까 그걸로 저렴하게 사시면 좋겠다. 가격도 너무 괜찮은 것 같은데? 내 건 진짜 비쌌는데.
뭐
아, 내가 안 돼, 내가 안 돼.
그죠?
뛰어가면 물 들어오는 거네?
여기 앞으로는 바로 어?
맞지? 내 말 맞지? 니가 처음에 쌤이 잘못 보신 거 맞지?
이거 어떡해요?
아, 빨리 하면 되지. 일단 다 뺀다. 나 먼저 갈게. 아, 맛있게 드세요. 퇴근. 3시간도 못 자가지고 옷을 갈아입고 크로스핏을 하러 갈 건데 마침 딱 손목하고 무릎에 부담이 가는 동작들이어가지고 바로 요 하빈져 프로 니슬리브 무릎 보호대랑 리스트랩 이걸 챙겨가지고 운동을 가볼까 합니다. 꼭 헬스장에서만 써야 된다는 고정관념은 버려야 돼. 일단 좀 먹고. 왜 맛있노? 이거 먹으니까 그거 생각난다. 첫 대회 준비할 때 입 터져가지고 맛있다 핫도그인가? 그 냉동 핫도그를 6개나 데워가지고 한 번에 다 먹었었는데 그러고 나면 한 무탄 한 3일 때리고 운동 미친 듯이 하고.
몸 다 상해. 내가 이 니슬리브 보여주려고 간만에 반바지 입었다. 요즘같이 추운 날에는 이 무릎이 따뜻해야지 운동이 부드럽게 잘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더더욱 저는 무릎 보호대를 착용하거든요. 이 네오프렌 소재가 <laughs> 단열 기능이 되게 좋아요. 또 무릎 보호대라면 자고로 이렇게 총장이 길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무릎뿐만 아니라 허벅지까지 좀 서포트가 되는 느낌? 그리고 방금 보시다시피 되게 쑥 잘 들어가요. 제가 원래 쓰던 게 이 전체가 다 통 네오프렌인 소재를 썼었는데 이거는 이렇게 사중으로 확장이 용이하게끔 재질이 이렇게 달라가지고 쑥쑥 잘 들어가. 그게 진짜 좋아요. 무릎을 많이 사용하는 동작계 할 때 되게 활동성이 좋다고 해야 되나? 담당자분도 라지요? 내가 꽉 끼는 걸 안 좋아해서 그런가? 아무튼 저는 라지가 맞아요. 요 정도? 요런 느낌? 요 끝에 요 부분, 이 부분이 제가 원래 쓰던 게 진짜 꽉 조여가지고 피가 안 통하는 느낌? 이거 보여줘야겠다. 얘는 마감 부분이 너무 부드럽고 말랑말랑하고 유연해가지고 그냥 진짜 진짜 편해요. 광고를 떠나서 이거 추천. 거의 약간 국민 스트랩 아니야 이거는? 20살 초반 때부터 쓰던 거의 한 10년을 썼네. 어쨌든 이런 얇은 면 소재보다는 확실히 이게 두껍고 탄탄해가지고 고중량하거나 손목 부담 많이 가는 운동할 때는 좋을 것 같은 느낌? 남녀 공용이래요. 이렇게 나가면 미친년 소리 듣겠지. 자전거를 타고 가보겠습니다.
I could take your heart and go, you the perfect chemical. That's why you ain't even trying. Girl, you are so.
Hi. 오면서 다 썼어.
The fire.
삼계탕도 해 먹자.
삼계탕 말고 닭도리탕 먹어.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그래. 이거 저번에 엄마가 알려준 거잖아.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맵담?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이거 넣어볼까? 또 뭐 넣을 거 없나? 닭볶음탕에 우유를 넣기도 하나? 약간 로제 찜닭 느낌? 계란 모르겠다. 거품 같은 걸 또 걷어내줘야지. 뭔가 좀 요리 잘하는 느낌? 카레 가루를 넣어볼까? 오만 거 다 들어가네. <laughs> 오빠가 보면 식겁하겠다. 맛있으면 되지. 맛을 안 봐서 맛이 어떨지 모르겠네. 맛있어? 진짜로? 응. 솔직하게 말해야 돼.
진짜
그래? 응. 왜 맛있지? 와, 엄마한테 너무 안 했다. 딱 어린이용 볶음탕이네.
우리 학교에서 나왔지.
약간 학교에 나올 것 같아. 닭도 한 개씩 같이 먹어줘요.
그래서 닭다리 저거 먹어.
Two hearts running wild.
응? 응.